여기 저희가 동네 엄청 시골이거든요? 그래서 기차역 앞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하나도 없어. 지금 지, 기차 올 시간까지 한 8분 정도 남았어요. 맞춰온 걸 탔고 역시 기차에도 아무도 없네요 출발합니다. 그 없는 기대에 봉하는 만족합니다. 어! 날씨 좋다! 되게 바람이 엄청 풍선해요. 비 n b 체크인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3시간 정도 걸은 것 같아요. 근데 힘들어가지고, 방 빨리 체크인 해서 좀 쉬고, 밥도 먹고 그고 싶다. 보이세요? 이거. 나무로 된. 늦겠지 u t y o u have t n l 에어비앤비 도착했습니다. 저는 지금 에어비앤비 숙소 화장실인데요. 여기서 아주 익숙한 걸 발견했어요. 진짜 제거 아니고 여기 있었어. 결혼 기념 2006년 8월 5일 날 결혼하신 수라님 그님과 신부 정님 행복하신가요? 여러분의 이 결혼 답례품이 영국 여기. 브리스톨리한 가정집에 있습니다. 아마 어떤 게스트가 두 번거나 해서 이그 호스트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 싶네요. 오 뭐야 샐러드가 중동 음식집 되게 많다 중동 음식부터 맛있겠다 여기서 케이크를 사먹으라던데 굉장히 작군요. 어 여기 안에 또 있네? 귀여워. 오, 나왔어. 깜짝 놀있어 나는 이거 뚜껑 닫고. 이런 시장에서 밥 사가지고 먹는 거 되게 좋은 거 같아요. 영국이 되게 물가가 비싸가지고 어 식사하면은 거의 막 2만 원, 3만 원막 금방 금방 나올 것 같아서 약간 지금 쪼았거든요 때. 1,000원도 50 페니였으니까 한 7,000원 정도 선인 거 7,8,000원 정도 겠다 그래서 꽤 괜찮지 않나요? 성공 비주얼은 성공 잘비벼야지 이거 어우 맛있겠는데? 음 맛있어! 짜긴 한데 <laughs> 맛있네요 점심 완전 성공적 심심한데 인스타 라이브나 해볼까? 보나나 아무도 안보와지 여기 제가 뭘뭐 발견한 줄아아요 브라운 슈가밀크티를발견 했어요. <laughs> 제맛있어지 응, 음 아, 저거 되게 빠르다. 아, 돌아가는 거 봐. 그랜드 기겁하겠는데, 저거... 유럽 여행은 확실히 여름에 아주 좋은 것 같아. 저는 더워도 뭐라야 되지. 뭔가 더 생기고, 그리고 또 하루도 되게 길고, 해가 막9시 지니까 9시 반에 지니까 이거 롤러코스터 타고 나면 이거 있는데 야 여기 완전 수영장 개장했다 수영장 개장했어 애들이 막아 여기 분수대 오 마이 갓 제발 So oh, cute. Oh, cute. So <laughs> oh, cute. I have only uh, 118 now. I'll subscribe. Yeah, you will. will. You will? will. Okay, thank you. Yeah, thank you. You'll be on video, okay? Okay. Bye. Bye. 어 유튜브 친구 만들었다. 이 카메라 멋지다고 칭찬해주고 와서 아는 척해줬어. 아유 고마워라. 이 카메라가 되게 좋은 게 되게 작아가지고 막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Sorry? I don't know what. I don't know yet. I will post about like Bristol. S O L I M I S Yeah O L and No, I will write you for you. I write okay. for you. Wait. Yeah, my brother's been sad. He's not on your YouTube. Right? Oh, really? Yeah. I'm Flynn Star um, my brother. if you such a planet Josh um Okay I will subscribe okay. Thank you I don't give uh youtube isn't gonna sing if I take it down would you really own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attle ball and I'm like yes ma'am I be feening for your body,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 Oh yeah, eighty and I'm forty on a nervous bitch, I'm flying in your ex man. We ain't gotta go outside, two step in the rain, wake up by my side, don't care what you keep. Oh, you're just my type.